도심에서 젊은 여성을 차로 치고 달아나던 외국인 운전자가 붙잡혔습니다.
퇴근 시간 도로. 검은색 승용차가 중앙선을 넘어 달리다 버스에서 내려 길을 건너던 이십 대 여성을 치고 잠깐 브레이크를 밟더니 그대로 도주합니다.
잡아, 잡아. 여보세요? 경찰서죠?
잡았어, 잡았어.
아, 여기
뺑소니 잡았거든요.
뺑소니를 잡았어요.
어, 반갑습니다. 저는 청주 이구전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하사 양현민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구전대에 근무하는 정동현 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같은 곳에 있는 조경환 중사입니다.
아, 연예인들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제가 한다 그러니까 너무 설레고 좋았습니다. 너무. 제가 원래 서건창 선수를 되게 좋아해서, 그리고 제 친구랑 저기 있는 친구도 되게 좋아하는 선수인데 오늘 잘 하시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저 또한 서건창 선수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한국 시리즈에서 뵙겠습니다.
네, 넥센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넥센 히어로즈 화이팅!
넥센 히어로즈 화이팅!
자, 오늘의 시구입니다. 넥센 타이어가 선정한 이달의 영웅 양현민, 조경환, 정동현 부사관을 아낌없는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어로즈 여러분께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우리 넥센 히어로즈 홈 육 년 전에 마지막 경기입니다. 팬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으로 오늘도 우리는 승리합니다. 넥센 히어로즈 화이팅!